자, 안녕하세요. 땡처리 부동산 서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시 관악구 신림동의 신축빌라 7개죠. 상가 하나에 투룸 2개, 그리고 3룸 4개로 NPL 채권 물건입니다. 무려 8억 이상 할인된 금액으로 나왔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서울 신림동의 관악구의 신림동이죠. 신축빌라입니다. 사용 승인이 한 2년 전에 됐죠. 지금 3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101동, 102동, 103동. 오늘 나왔는 물건은 103동입니다. 맨 끝에 위치하여 있죠. 맨 끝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자, 오늘의 NPL 물건은 서울 관악구 신림동의 6세대, 투룸 2세대와 3룸 4세대, 1층에 또 근린 상가가 있습니다. 감정평가는 36억, 총 다 합해서 36억, 그리고 NPL 채권, 지금 현재 채권, 1순위 채권은 26억, 그리고 이자는 3억 3천, 굉장히 많이 밀려있죠. 매수가는 20억 8천으로 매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6실 다 공실로 되어 있고, 현재 본권 빌리지 단지는 공동주택으로 대지가 약 280평입니다. 도시지역의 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여 있죠. 그리고 101동은 13세대, 상가 1개와 102동은 8세대, 103동이 현재 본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고시원 고시 준비하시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붐비는 지역이 바로 밑에입니다. 밑에 위에 도보권으로 생활할 수 있고, 고시원 덕택에 무수한 상가가 밀집이 되어 있죠. 지금 3동의 공동주택이죠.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 높이는 15.7m, 지상 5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건축 면적은 이렇고 연면적은 이렇게 나와 있죠. 8세대 그리고 1층 상가, 8세대와 1층 상가가 나와 있습니다. 현재 NPL 물건은 7개죠. 7개죠. 7개. 상가 1개와 투룸, 3룸 다 합해서 6개. 지상 1층과 3층까지 투룸 2개와 3룸 4개로 구성이 됩니다. 자, 상권 분석을 보자면 현재 위치가 이쯤에 있죠. 보시면 이쯤에 있는데 역까지 걸어서 10분 거리고, 바로 벤처타운역, 서울대 벤처타운역에 바로 밑에가 663개의 상가들이 굉장히 많이 밀집되어 있고, 고시원들이 많이 찾는, 학생들이 많이 찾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인근 주위에도 91개의 상가가 곳곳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나쁘지는 않은 위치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신성초등학교까지, 초등학교가 한 요정도, 바로 요 정도에 위치하여 있죠. 8분 거리이고 서울대 벤처타운역까지 도보 8분, 그리고 서울대까지 차량으로 4분 거리에 있어서 원룸과 투룸 수요는 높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신림동에 고시생들이 많죠. 저도 예전에 만원 가지고 이 신림동 고시원 골목에서 살은 적이 있었죠. 인기 있는 지역입니다. 서울대 벤처타운역이 인근으로 무수히 상업시설이 밀집되어 있어 고시생 덕분이죠. 이용하는 도보권으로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마트와 백화점도 가깝고 생활하기에는 저는 좋은 지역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진으로 보시면 잘 돼 있죠. 지금 신축 건물이라서 잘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2년 12월달, 거의 한 2년 정도 지났지만은 상당히 외관 상태는 깔끔해 보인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총 분양 금액을 한번 보겠습니다. 103동에 101호 202층에 3개 호실, 3층에 3개 호실로 되어 있죠. 이건 상가죠. 그리고 201호는 투룸입니다. 202호하고 203호는 3룸, 그리고 301호는 투룸, 302호, 303호는 3룸. 다 합해서 총 분양 금액이 35억 정도 되죠. 이런 부분에서 채권 매입을 해서 가격 경쟁력을 높이고 또 할인을 해도 수익이 예상이 됩니다. 나중에 결론 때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우리 아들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자, 네이버 매물에 등록되어 있는 매물도 보겠습니다. 지금 빌라 101동에 한 3층 정도 되죠. 3층대에 있는 투룸이 3억 4천으로 나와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9평. 그리고 103동에 이 3룸이죠. 방 3개, 3룸. 전용 면적은 18평, 5억 9천으로 지금 네이버 매물에 나와 있고, 조금 3룸이지만은 조금 작은, 앞에보다 작은 5억 2천으로 나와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18평. 고층에는 5억 2천, 103동에 5억 9천으로 나와 있고, 투룸에는 3억 4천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실거래가도 한번 보시면 지금 신축이라서 이 본권에 대한 부분에서는 많이 팔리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25년 3월 24일 투룸이 3억 1,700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죠. 그리고 또 25년 6월 5일에 투룸이 3억 2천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 결론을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총 분양 금액이 35억 7천입니다. 분양 금액이 35억 이상을 하죠. 여기서 20% 할인을 해도 28억 정도 되죠. 28억.
근데 우리가 채권 매입을 해서 경매를 받아오면 취득세, 분양 경비 등을 넉넉 잡아도 3억에서 4억 정도 경비가 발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완료해도 3억 이상 순수익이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XT를 못할 시에 월세 받으면서 높은 수익이 예상이 되죠. 왜냐? 싸게 샀으니까. <laughs> 그만큼 할인을 받아서 싸게 매입을 했으니까 월세가 높게 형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땡처리 부동산은 채권 매입으로 경매 진행 시 높은 낙찰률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왜 NPL로 사야 더 좋은 이유가 있죠. 채권 매입을 통해 확실한 매입 선정이 가능합니다. 경쟁 없이 안전성을 확보를 많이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낙찰가보다 저렴한 채권가에 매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죠. 이런 부분에서 수익률이 상승 효과가 일어납니다. 채권자 협의를 통해 또 맞춤형으로 조건이 가능합니다. 자금 운용의 유연성도 확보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입찰 실수나 경쟁 리스크가 회피가 됩니다. 실투자자에서는 유리한 환경 조성이 됩니다. 왜냐하면 처리를 하고 싶으니까 은행에도 부실 채권을 자꾸 갖고 있으면 신용평가에 반영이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 협상이 매수자한테 더 좋은 조건으로 맞출 수가 있죠. 그리고 경매보다 빠른 권리 확보와 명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도 절약을 할 수가 있고 리스크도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자, 땡처리 부동산은 특별 할인된 물건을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NPL 채권 매입을 통한 물건화 자극과 우리 저기 바로 본사의 자산운용사들 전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물건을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땡처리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자, 언제든지 궁금사항이 있으시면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아빠예요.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 사랑해요, 여러분.